골다공증은 뼈의 강도가 약해져서 골절이 일어날 가능성이 커지는 골격계 질환입니다. 보통 나이가 들수록 뼈가 약해지기 때문에 노화가 주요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체의 노화가 일어나면서 골밀도가 낮아지게 되고 이에 따라 경미한 충격에도 골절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골다공증은 주로 50세를 전후로 많이 나타나며 남성보다는 여성들에게 많이 나타납니다. 또한 보통 따로 증상이 없어 뼈가 부러지고 나서 골다공증을 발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치료만큼이나 예방이 더욱 중요한 질환입니다. 오늘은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50대 분들께서는 꾸준히 섭취하셔서 골다공증을 예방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멸치입니다. 칼슘하면 떠오르는 음식이 바로 멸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멸치에는 칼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골밀도를 높이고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따라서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참고로 멸치의 칼슘 흡수율을 높이려면 햇볕에 말려서 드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미역입니다. 미역은 칼슘 함유량이 매우 높은 음식 중 하나입니다. 우유와 비교하면 10배, 시금치와 비교하면 25배가량 더 많은 칼슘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칼로리도 낮고 조리법도 간단하니 꾸준하게 섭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에는 뼈에 꼭 필요한 영양소인 칼슘과 비타민 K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칼슘의 경우 시금치의 4배가량 더 많다고 합니다. 비타민 K의 경우 칼슘의 체내 흡수율을 촉진시켜줍니다. 따라서 골밀도를 높여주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케일입니다. 케일은 보통 주스나 샐러드 형태로 많이 먹는데 케일도 칼슘이 풍부한 음식 중 하나입니다. 또한 칼륨과 비타민 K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이 뼈의 골밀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두부입니다. 두부의 원재료인 콩 자체에도 칼슘 함량이 높습니다. 하지만 콩 자체로 먹는 것보다 두부 형태로 먹는 것이 칼슘의 체내 흡수율이 더 높다고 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뼈의 손실을 저지하고 골밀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입니다.
여섯 번째로 우유입니다. 우유에도 칼슘이 풍부하다는 사실은 다들 아실 겁니다. 칼슘뿐만 아니라 마그네슘 함량도 높아 칼슘의 대사를 돕고 비타민 D가 칼슘 흡수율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우유는 가장 간단하게 섭취할 수 있는 식품이니 꾸준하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우유 200ml 한 팩이면 하루 필요한 칼슘의 30% 정도를 보충할 수 있다고 합니다.